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 관심과 존중 표시. 관심과 존중을 표현하는 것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핵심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비판보다는 칭찬. 비난과 비판은 사람들을 방어적이고 불편하게 만들며 관계에 해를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과 성취를 찾아서 칭찬하고 인정해주세요. 상대방의 관점 이해. 상대방의 입장에서 의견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수용하고 존중함으로써 얻는 긍정적 관계는 당신에게 영향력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협력과 동의. 자신의 주장을 강조하고 상대방을 비판하는 대신 협력과 동의를 추구하세요. 상대의 가치를 존중하고 공통의 목표나 이익을 찾아서 협력하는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 추구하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계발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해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자기 계발을 통해 자신감을 강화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도록 하세요.